서브라는 거 자체가 운동 역학적으로는 지면을 눌러서 이 몸의 전체적인 운동사슬을 활용해서 공을 던지는 동작과 매우 흡사해요.
예. 네네. 예.
여기 뒤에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네 개의 큰 근육이 있어요.
예. 아, 예, 근육은 그렇죠.
네, 네.
예.
이 네 개의 큰 근육이 무언가를 밀어준다는 힘을 쓰고 마지막에 손목의 회전이 그 방향을 결정한다고 하면 결국에는 공의 스핀이 만들어져요.
예. 예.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하신 거는
그러니까 큰 근육을 사용해라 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큰 근육을 순서대로 쓰면 결국에 마지막에 손목의 힘이 전달되는 강도가 올라가서 라켓 스피드가 올라가는 거예요. 거기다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이 큰 근육을 어떻게 쓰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이 큰 근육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이 방향성이 달라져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 큰 근육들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예. 네네.
자, 점프를 음, 원하는 위치에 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보내고 싶은 방향으로 뛰어주는 게 일 번이에요.
내가 공을 치고자 하는 방향으로 점프를 띄워주는 것.
네. 네. 점프의 방향이 이렇게 세 개의 갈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왼쪽, 정면, 우측.
열두 시, 열한 시, 한 시 이렇게 세 개의 길이 있는데 이 세 개의 길로 점프 방향을 잡아요.
열한 시, 한 시. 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슬라이스 왼쪽이잖아요.
네.
어, 잠, 잠시만요. 좀.
네네네.
자, 슬라이스를 방향을 왼쪽으로 점프를 띱니다. 이렇게 진짜 가볍게만 보여드린 거예요.
아, 치고자 하는 방향 쪽.
예, 다리 보세요, 보세요.
그렇죠. 그게 맞겠죠?
예. 그리고 플랫을 정면으로 뜁니다.
어, 네.
정면. 네. 그리고 퀵을 오른쪽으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
그래서 이 세 개의 구질을 만들 때 전체 근육을 사용하게끔 하는 건 가장 센 건, 가장 현명한 건 점프예요. 예.
오!
예.